안녕하세요, 필드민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호캉스와 조식 뷔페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평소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신라스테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라스테이로부터 투숙권을 제공받아 다녀왔다는 사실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서울에만 해도 신라스테이 지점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광화문점을 다녀왔습니다. 신라스테이는 일반적으로 십만 원 초반대의 가격이면 투숙 가능하기 때문에 가성비 호캉스를 즐기러 많이들 오는 곳이죠. 출장이 있을 때에도 많이들 이용하시고요. 특히 광화문점의 경우 건물 일 층에 스타벅스를 비롯한 다양한 식당들도 있고 도보 삼 분 이내에 디타워, 그랑서울을 비롯해 맛집이나 관광거리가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팔 층에서 체크인을 진행했고 여기가 생각보다 되게 넓더라고요. 위치가 위치인지라 특히 비즈니스 업무를 할 수 있는 작은 라운지도 있었네요. 저는 십오 층에 있는 조계사뷰 디럭스룸으로 체크인했고요. 룸 소개 얼른 한 다음 오늘의 메인인 조식 뷔페를 보여드릴게요. 입구 옆쪽으로는 화장실이 보였는데 항상 신라스테이에는 아베다 어메니티가 있더라고요. 로즈마리 민트 제품이라서 머리를 감으면 두피가 되게 시원해집니다. 칫솔과 치약, 빗, 면봉, 화장솜 등 일회용품이 있고요. 세면대 하나에 욕조 하나가 있었습니다. 욕조는 있는 방도 있고 없는 방도 있어서 꼭 필요하시다면 사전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화장실과 침실 사이에는 물, 포트, 커피가 있고요. 물은 냉장고에 하나, 포트 옆에 하나, 총 두 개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몰랐는데 금고도 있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신라스테이를 자주 이용하는 이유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호텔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어쨌든 신라 계열 호텔이다 보니 서비스나 청결 상태에 대한 믿음이 있어서거든요. 광화문점 역시 정말 딱 기본에 충실한 아주 무난한 룸이었고요. 무엇보다도 이 조계사뷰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살짝 해가 지려고 해서 하늘도 붉게 물들어 있고 호텔 앞을 가로막는 높은 빌딩이 없다 보니 시야가 탁 트여서 좋더라고요. 하지만 조계사뷰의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아침에 기도를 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욕조와 조계사뷰 룸을 추천하지만 잠귀가 밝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침대는 역시 깔끔하면서 적당히 폭신 단단했고요. 침대 옆쪽의 검정색 슬라이딩 도어를 닫으면 입구 쪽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만 화장실 유리창이 훤히 들여다 보인다는 사실. 방이 넓어서 답답한 느낌이 나지 않는 게 가장 좋았고 누워서 티비 좀 보다가 욕조에서 bath bomb을 풀어놓고 반신욕도 즐겼습니다.
그렇게 꿀잠을 자고 다음날 아침 조식을 먹으러 팔 층으로 내려갑니다. 이쪽에서 왼쪽은 체크인 로비, 오른쪽은 식당이 있는데요. 저는 평일 투숙이라 이용객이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웬걸 정말 많은 분들이 조식 뷔페를 이용하고 계셨어요. 조식 먹을 공간도 되게 넓더라고요. 조식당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이라 깔끔해 보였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락통을 받은 뒤 뷔페 음식을 담아 룸으로 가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위생장갑 먼저 착용한 뒤 샐러드부터 구경했습니다. 채소 세 종류, 드레싱 세 종류, 후추와 오일이 보이네요. 그리고 은근히 샐러드 종류가 많았는데 쿠스쿠스, mix bean, 브로콜리, 당근, 죽순 샐러드가 있었고 샌드위치 만들어 먹기 좋은 햄도 보입니다. 우유를 비롯해 주스는 네 종류 정도 있었고 제가 좋아하는 후르트링 등 시리얼과 요거트도 보이네요. 요거트에 시리얼이랑 견과류 잔뜩 뿌려먹는 맛 뭔지 아시죠? 입가심 삼총사는 아주 미니미니합니다. 후식용 과일은 세 종류인데 계절에 따라 바뀌고요. 라이브 스테이션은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계란 요리 코너, 하나는 쌀국수 코너입니다. 제가 스크램블 에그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케첩이랑 베이컨, 소세지까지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원래 아침을 거하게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스크램블 에그 먹자마자 식욕이 폭발해버렸어요. 금방 만든 따끈 몽글한 스크램블 에그에 짭짤 달큰한 케첩, 소시지, 베이컨을 얹어서 먹다 보니 작은 한 접시 먹는 건 금방이더라고요. 다음 음식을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메뉴로 선정하신 분 진짜 배우신 분이네요. 기계로 바로바로 구워내주는 와플 코너가 있는데요. 무려 민트초코 크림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스시야가 생각나는 달걀찜, 반숙 계란, baked bean이 있고 디저트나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할 신메뉴 브레드 봉봉이 있네요. 조식 뷔페 단골 필수 메뉴인 베이컨과 소시지고요. 신기하게 미역국이 아니라 미역죽이 있었고 뜨끈한 밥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우거지국과 산라탕, 흰 쌀밥이 있습니다. 달걀 요리들, 빵 몇 개, 만두, 소시지, 베이컨을 가져왔어요. 신라스테이는 삼 성급 비즈니스 호텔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 성급 호텔 뷔페의 조식들과 비교하기는 어렵겠죠.
그래도 음식이 전반적으로 깔끔하면서 직원분들이 계속 관리를 하시고 음식들이 평균치는 하는 맛이기 때문에 돈이 아깝지는 않더라고요. 참고로 조식 뷔페 가격은 일 인 이만 팔천 원이지만 투숙객은 일 인 만 구천육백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민트초코를 좋아하는 일 인으로서 이 민트초코 와플은 정말 맛있더라고요. 와플 사이사이에 메이플 시럽 가득 뿌리고 그 위에 두툼하게 민트초코를 발라 먹으니 입안이 세상 시원한 게 민초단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맛입니다. 그리고 민트초코 와플 말고 제가 또 맛있게 먹은 메뉴가 있는데요. 바로 라이브 스테이션에서 만들어주는 쌀국수입니다. 호캉스 하면서 저녁에 맥주나 와인 같은 술 많이 드시죠? 이거 먹고 해장하시면 됩니다. 제 앞에 계시던 분은 면은 넣지 않고 숙주, 배추, 버섯 같은 채소만 넣어서 만드시던데 그렇게 해서 뜨끈한 국처럼 먹는 것도 아이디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기본 쌀국수를 선택해서 받아왔는데 보니까 마라 쌀국수도 있더라고요. 요즘 또 젊은이들이 마라 들어간 음식들을 좋아하는데 맵고 얼얼한 맛을 좋아하시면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겠네요. 참고로 저는 맵찔이라 잘 못 먹습니다. 저는 예전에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서울에서 아침에 먹은 쌀국수가 그렇게 맛있던데 신라스테이 쌀국수도 비슷하게 맛있더라고요. 이날 조식 뷔페에서 저의 one pick입니다. 다섯 종류의 빵과 오븐, 잼, 버터 옆으로는 커피와 차 코너가 있는데 커피의 경우 밀라노에서 유명한 코바 커피네요. 저는 커피를 안 마셔서 티백으로 차 한 잔을 마셨는데요. 허브티와 함께 마무리로 먹을 빵을 간단하게 챙겨봤습니다. 민트초코 와플은 맛있어서 또 가져왔어요. 제가 허브티를 가져와서 빵이랑 같이 먹는데 이 허브티도 입안이 굉장히 화하더라고요. 그냥 빵이랑 같이 먹을 땐 입안이 좀 시원한 정도였는데 이게 마지막에 민트초코 와플이랑 같이 먹으니까 양치를 안 했는데도 이를 닦은 듯한 그런 느낌? 민초와 허브의 조화로 아주 시원하게 조식 뷔페를 마무리했습니다. 여기까지 신라스테이의 룸 소개와 조식 뷔페 후기였는데요. 저는 원래 신라스테이나 엘세븐 같이 접근성 좋은 가격대의 비즈니스 호텔을 자주 다녀서 이번에도 아주 무난하게 잘 쉬다 왔습니다. 특히 저는 룸에 욕조가 있었던 것과 탁 트인 view가 좋았고 조식 뷔페의 경우 깔끔 시원한 국물의 쌀국수와 민트 초코 와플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조식 뷔페에서 보니까 특히 가족 단위 구성이 많이 보이던데 가성비 호캉스를 계획하시는 분들께 추천할 만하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맛있게 먹었던 쌀국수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